아, 진짜 나 이제 앞으로 이제 여수는 무조건 글로리. 글로리피싱.
글로리 그 다음에 펜션 뭐죠? 풍, 동행 동행.
이거 동행. 아, 우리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고요. 정말 오늘 우리 글로리 어, 도시락을 삼십 분 거리에 있는데 그 우리 도시락을 갖다가 갑방 놓고 내린데 그 전화가 오셔갖고 그 가방 혹시 두고 내렸냐고 배에.
선장님 형님 뭐 해주셨죠?
그래, 아 맞다.
아, 전화 온 거예요? 한 것도 아니고?
어, 어, 한 것도 아니라 전화 와갖고 맞다.
아.
아 지금 그럼 가겠습니다 이라는 거. 삼십 분 거리에 저 연도에서 작도까지. 그래 내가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아 선장님 괜찮다고. 우리 그 그 내 비상식량 그냥 뭐 커피 두 개하고 물 한 병하고 뭐 안에 뭐 저 누룽지 뭐 일회용 누룽지 몇 개 있는데 그거로 때우겠다. 그래도 뭐 아 그래도 가겠습니다 이러대. 아, 아 필요 없어요 선장님. 그냥 괜히 기름값 기름 떼갖고 그 큰 배로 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 알았다 하고 끊더만 한 삼십 분 됐나? 저 멀리서 배가 막 겁나게 달려오는 게라.
배가
한 마리.
와, <laughs>
보통 짜증 내잖아요. 그게 다른 다른 뭐 어디 선장님들은
그러니까 보통 짜증내거나 뭐 내가 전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 음
돈, 돈 더 받거나.
안 해주지. 보통 안 해주거나
반대 반대로 내가 전화를 해, 해갖고 그러니까 하면은 당연히 안 될 거는 이게 아예 뭐 그게 아예 문화잖아 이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커트 커트 해버리잖아.
어찌 보면 좀 갑이고 아 이런 말 하기 뭐한데 하여튼 그 좀 그렇잖아 구조가 우리 낚시 구조가.
그렇죠.
그런데 야 딱 가다 보면 진짜 내 감동받았다.
진짜
우리 글로리 선장님
아, 우리 저 진짜
어, 착하던데.
진짜 여수에 우리 글로리 선장님 이렇게 이제 이런 선장님이 아마
글로리 선장님과 제니.
요.
아 제니. <laughs> 어 제니.
<laughs> 우리 또 마스코트 제니. 아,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예, 은깡입니다. 여수 꽝 징크스 극복하기 이 일째고요. 어제는 뭐 당연히 꽝을 쳤고요. 그리고 그 징크스의 효과가 저뿐만 아니라 같이 내린 사람 모두 다 효과를 보는 거라서 같이 내리신 분 모두 다 꽝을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틀째 날이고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해 볼 거고요. 여수권에 있는 작도고 이 작도는 이제 연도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런 곳이고, 조금 여기 좀 뭐 원도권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여기서 고기를 잡으면은 여수권에서 꽝을 면한 게 될지 안 될지는 절반 정도는 성공? 예, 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저쪽 밑에 너울이 조금 이제 올라오진 않고 있는데 물이 좀 튀고 있어서 물이 조금 더 빠지고 나면은 아랫자리로 다시 이동을 할 거고, 일단 지금 해가 떴으니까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바람이 왼쪽으로 부는데 원줄이 오른쪽으로 날리는 거는 물이 멍하게 걸었습니다. 걸었습니다. 토토토토토토토토 치는데? 뭘까? 보고? 아, 망상어! 아, 순간 기대했잖아. 살감신 줄 알고. 뽈락! 오, 뽈락 사이즈 좋다! 뽈락! 왕볼락! 왜? 그렇지, 입질 맞고! 왔. 아, 학꽁치야? 어, 아니네. 어, 박네. 달달달달달달달. 이거 뭐, 느낌이 안 좋은데. 그렇지, 망상어네. 가! 꺼져 좀. 오지마. 어, 오. 뭐냐? 아이고! 살감시! 아이고! 야, 이거 이십오 안 되겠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네, 뭔가 왔습니다. 또 근데 사이즈는 작지만, 사이즈는 작지만, 감시다! 이번엔 좀 크다. 예, 이십오 한 마리 했고요. 거꾸로 들었네. 일단 요거는 킵해놓고 나중에 큰 거 잡으면은, 아, 조황사진 찍고 큰 거 잡으면은 나 살려줄게요. 큰 거 안 잡히면 안 된다, 너. 니는 살려줄게. 가서 잘 살아라. 커서 온다, 커서. 아, 뭐 안 보여. 바로 도망갔네. 어. 왔다. 오, 이번에는 음, 혹돔. 혹돔입니다. 싹 다 나오네, 뭐가. 씨. <laughs> 아니, 나올 수 있는 고기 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 또, 또 혹돔. 혹돔 이 연타. 아하. 오늘 고기를 잡으면은 저 왼쪽에 계신, 오, 왔다, 왔다, 왔다. 크다, 크다. 삼십 후반, 사십 초반. 뭔데요? 예. <laughs> 수고하십시오. 우와, 오자 혹돔이다, 오자 혹돔. 우와, 우와. 와, 역시 원도네. 망상어 사이즈가, 씨. 와, 삼자 초중만 되겠는데. 저리 가서 보라. 바늘, 오케이. 아이고, 따가라. 목줄, 오케이. 어, 노래미. 예, 일반 노래미입니다. 방생. 아, 재밌다. 재미없어 딴 걸 못하겠다. 와, 똥도 말아오는데, 아. 왔다! 오, 뭐 왔다, 왔다. 저 멀리서 혹돔이라니. 도너츠. 어. 어. 아이씨. 양말 빵꾸난 것 같다. <laughs> 아, 이거 긁지 않고 이제 낚시 못하는데 이러면은. 아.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오! 망상어! <laughs> 망상어 또 완수했습니다. 가라 좀 꺼져라 좀. 오지 좀 마라 좀. 아이고 씨. 또 망상어겠지? 오, 감시다. 아! 꼬꼬마. <laughs> 꼬꼬마 감시 떠나왔습니다. 아. 예, 아가밖에 없네. 감시 이거 이쁘다. 가라. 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천장 물러나고요? <laughs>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아! 감시. 그 크던데, 사이즈. 챔질 잘 안 됐네, 멀어서. 오절 안 되고. 아, 아쉽다. 오, 뭐 왔다.
오, 망상 왔다. 예. 적당히 좀 더 할게요. 어? 아유, 작년에 뭐 오자 세 마리 나왔다는데. 작년에 오자가 세 마리 나왔대요. 아니요, 상편님 그러던데요. 믿고 믿었으니까 지금 여기 서 있죠 지금. 또 망상. <laughs> 지금 제 생각에는 아무리 봐도 좀 약간 뱅에가 있는 것 같아서 밑에 뱅에돔 채비까지는 안 변경하는데 바늘만 뱅에돔 바늘 달고 뽕도 다 떼고 한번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목줄을 여기다가 좀 더 떼갖고 조금만 더 떼갖고 일 호 목줄을 좀만 더 떼, 더 떼가지고. 예. 왔다! 아, 빠졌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빠졌다. 바늘 빠졌다. 와, 엄청 셌는데 힘이 장난 아니었지 방금. 뱅에면 다시 물긴데. 뱅에면은 다시 입질을 할 건데 안 들어오네요. <laughs> 뭘 해도 좋네. 뭘 해도. 물색도 좋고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아, 가져갔는데 약간은. 왔다! 와, 우와. 뜰채 좀 갖고 오세요.
영 감시 같다.
영 감시였다. 와, 감시였네.
맞지?
어디가 감시야? <laughs> 이게 나오네. 아, 뭐야, 뱅이 아니었네.
영 째는 게 감시 같더라.
네? 지 파이브 재료 써도 돼요. 감시 한 마리 <laughs> 나왔는데 뱅에돔 채비를 바꿔갖고 하다가 감시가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한 사 자 될랑말랑 하겠다, 그죠? 채비를 다시 감성돔 채비로 바꿔서 전유동으로 거의 띄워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수심이 안에 한 삼 점 오 미터 밖에 안 나오는데 무봉돌에 지금 나왔어요, 감시가. 먹다가 뱉어버리네 방금은. 형님, 감성돔 바늘 끼고 하면은 먹고 뱉어버려요. 형, 한번 잘 한번 채비해서 한번 와보세요.
우와, 이 씨밖에 원줄 들고 가는데
오! 와, 그럼 다시 그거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다니까 애들이.
이러네.
감시 맞네. 바늘, 바늘 뱅이로 바꿔야겠다. 바늘 뱅이로 바꾸고. 왔다 왔다 왔다.
어? 뽈락 좋다, 사이즈. 나이스 볼. <laughs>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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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삼십 후반. 어, 살짝 될 수도 있겠는데? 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삼십 후반, 사자 될랑말랑? 예.
어, 이건 살짝 넘네.
예, 사자, 이번에는 사자 넘을 것 같아요.
배낭 갈 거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또 한 칸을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내려가 있고, 뜰채 하려면 또 내려가서 또 뜰채질 해야 되고, 그러면 위험하니까 아싸리 그냥 내려가서 다시 낚시를 할게요. 어, 저 좀 안고 싶다. 안돼, 학공치 내 거 먹지 마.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지지. 오! 아이고, 빠졌다.
감시인데.
그러니까 걸었을 때는 딱 감시 느낌 나던데요. 밑밥 뿌려야겠다. 밑밥 뿌려야겠다. <laughs> 왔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나 못 잡아, 원래. <laughs> 괜찮아. 나한테 오늘 고기 뭐가 없어.
아씨. 아, 이걸 놓치다니. 아, 아, 여기도 사자였는데. 또 온다, 또 온다, 또, 또, 또 온다. 왔다. 가 아니네. 에이씨. 똥입니다. 아니, 아까, 아까 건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아까 대가, 대가 쭉 끌고 들어가면서 브레이크 줄까 하다가 안 줬거든요. 아, 아, 진짜 바늘을 뱅에도 써야 되나? 다 안 걸리네. 하나. 왔다. 아싸. 작다, 근데 좀 작다. 아! 예, 혹돔 한 마리 했습니다. 아까 거보다 사이즈는 크네요. 아, 씨, 감신 줄 알았네. 아, 꺼져.
아, 잡어다. 보고입니다. 햄 복해? 끝. 밑밥 끝. 오! 오! 와, 감시인가? 이거 감시면은 감시 맞다, 감시 맞다. 아. 사자 중반 되겠다. 사자 중반 되겠는데요. 근데 치는 게 좀 많이 안 치네. 버저비터. 어, 제발, 제발 떨어지지 마라. 제발, 안 돼. 안 돼, 제발. 올라와줘, 제발. 제발 올라와라. 어? 우와. 색깔이 무슨 오자, 오자 색깔이고. 어, 씨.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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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저 옆끝, 옆끝. 옆뿌리 끝. 우와. 잡았습니다. 거의 오자는 안 될 것 같고 사십 후반은 충분합니다. 우와. <laughs> 우와. 예? 되겠어요? 그래, 힘은 오자 안 되던데. 어, 그래요? 아, 그런가?
앉아, 앉아, 제니 앉아, 앉아. 충성. 옳지.
와, 대박, 대박, 대박.
와, 이래 그래는 처음 봤어요.